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피아이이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간만에 여러분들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죠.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에 지속적으로 뭔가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이제 거의 상장한 지 1년이 다 돼가는 상황 속에서 도대체 유리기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피아이가 했던 것들, 그리고 중요한 게 상장 후 이제 1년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 주주의 물량들이 락업 해제가 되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좀 공략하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지, 제가 일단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유리기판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해볼까요? 자, 보시면 최근에 역시나 지금 많은 대기업, 특히 그룹사 쪽에서 삼성과 SK 그리고 LG 모두 다 지금 유리기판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SK는 뭐가 있죠? SKC가 있고, 여기서 결국에 자회사 앱솔릭스 설립하고 결국에 지금 많은 수주잔고를 확보하고 있다. 2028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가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역시나 삼성도 똑같죠. 삼성전기를 지금 앞다퉈서 결국 이쪽에서 지금 시범 생산 라인도 이렇게 구축하고 있다라는 것도 보면서 역시나 2027년도에 양산 목표를 갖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시나 LG도 누가 있죠? LG 이노텍이 지금 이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번에 AI가 상당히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주목을 받으면서 관련돼서 결국에 이 패키징 쪽에 유리기판 쪽도 결국에 수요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거는 유리기판이 지금 당장은 양산이 진행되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시간은 걸릴 수 있어도 결국 우리가 이 양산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그 구간들이 재미를 볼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피아이이 쪽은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 이걸 좀 볼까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 이 부분이겠죠. 지금 보시면 피아이가 최근에 11월 달에 지금 반도체 패키징, 유리기판용 레이저 스캐닝 관련돼서 국책과제 수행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결국 4년 동안 지금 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피아이도 결국에 지금 국책과제를 이렇게 수행하고 있고 많은 지금 이렇게 기술들과 함께 지금 파트너십도 맺고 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뭘까요? 피아이가 지금 당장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너무 여러분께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다. 어차피 여러분께서 아시는 이 유리기판 재료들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도 결국 확실하게 우리한테 먹거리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재료가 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본격적인 양산이 시작되기 직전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걱정하는 게 뭘까요? 1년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일단 우리가 그럼 주주 구성을 좀 보시면 되겠는 게, 자, 이 종목이 2월 4일 날에 상장을 했죠. 이번 연도 상장을 했기 때문에 결국 내년도 2026년도 2월 4일 날에 그 물량이 풀려요. 그럼 대략적으로 지금 한 달 조금 넘는 시간이 남았죠. 한 달하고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그러면 결국 보시면 여기 최대 주주 김양훈 외 8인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215만 주가 풀릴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피아이이 보시면 기타 주주, 최대 주주 이렇게 있죠. 그런데 사실 이 친구들은 지금까지 물량들을 한 주도 팔지 않았어요. 이거 어떻게 볼 수 있냐고요? 여러분 최근에 우리가 지분 구조를 보시면 좀 여러분께서 이해하기가 쉬운 게요. 자, 보시면 결국 기타 주주부터 시작을 해서 결국 여기 최정일 대표죠. 결국 대표의 지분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다 특수관계인으로 이렇게 묶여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까지 매도했던 주체를 보면 결국 어디가 가장 많죠? 3월 달에 결국에 벤처캐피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솔리크 뭐 이쪽에 있는 사모투자 친구들이 많은 매도를 하고 그 뒤로는 매도 물량들이 나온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1년짜리 보호예수 물량들은 결국 풀릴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조금 더 길게 보셔도 괜찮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그러면 네가 말하는 고점과 저점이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또는 내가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하는 게 가장 좋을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여러분께서 대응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69로 PI라고 문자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언제 한번 여러분께서 매수 매도 하면 되는지 제가 어차피 이거 한번 보내드릴 거고 관련된 뉴스 같은 것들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PI 남기시면 되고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또 실제로 제가 또 투자하고 있는 종목 등이 우리가 저점에서 주워 볼 만한 종목들, 특히 우리가 저평가된 종목 중에 급등 나오기 전 그런 종목들도 제가 같이 또 공유해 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PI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또 뭐가 투자할 만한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7 남기시면 또 제가 오래 끌고 갈 만한 종목들, 거기서 우리가 재미 볼 만한 종목들도 같이 공유해 드릴 거예요. 돈 내는 거 있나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 리딩방 운영하나요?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이 문자 내용 안에는 근거 들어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판단 스스로 하셔서 직접 매매하시면 혼자 투자하신 것보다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 용도로 쓰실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요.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이 종목이 최근에 지속적으로 한두 번의 펌핑은 나왔지만 결국 보시면 지속적으로 뭔가 계속적으로 수렴의 끝자락으로 가고 있죠. 결국 그래서 지금 6,000원대도 최근에 한번 깨지려고 하는 흐름들도 이어졌었고, 그리고 보시면 금요일날에 나름적으로 지금 반등이 한번 나오는 흐름들도 또 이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과 함께 지금 뭐 수급의 변화를 보시면 사실 상장하고 이 종목이 6천만 주 이렇게 터졌던 거에 비해서 지금 사실 거래량이 어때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시겠지만 중간중간 터지는 거는 있어도 보통 20만 주, 30만 주 전후로 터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 보시면 핵심이 뭐예요? 애들이 올라갈 때 거래량이 실린다는 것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고, 지금 결국에 개인들과 외인들의 수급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고, 최근에 오히려 6,000원대 초반까지 밀렸을 때 개인들의 관심이 많이 떨어졌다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왜 이 말을 꺼내드릴까요? 여러분들 지금 관심이 없지만 결국 지금 외인들이 꾸준하게 물량들을 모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뭘 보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러면 누가 최근에 많이 매도했을까에 대해서도 결국 어디가 가장 많죠? 키움이 가장 많죠. 키움이 결국에 최근에 개인들이 많이 매도를 하고 오히려 외인들이 있는 창구인 신한 쪽에서 많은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도 여러분께서 눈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더 이상 개인들은 피아이이 관심도 없고요. 매수 매도를 아예 할 생각도 안 할 거예요. 한마디로 이 물량들을 이미 여기서 물량들을 다 팔고 있다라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종목 그러면 언제쯤 올라갈까에 대해서는 저는 결국 내년도 중순부터 본격적인 타이밍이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대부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기업 이제 그룹사들 있죠. 결국 2027년도부터 본격적인 양산 프로세스에 들어갈 거다라는 건데, 그러면 결국 우리가 여러분께서 최근에 AI 로봇 관련된 것들을 보셨죠. 양산기가 2025년도 하반기부터 시작이 되니까 결국 상반기부터 반응이 왔어요. 똑같아요. 유리기판도 결국 2027년도에 본격적인 양산이 시작이 되면 이번 연도 끝나고 내년도 초부터 슬슬 반응이 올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제 말 안 믿겨지시죠? 왜냐하면 결국 1년 동안 횡보만 하니까요. 여러분들 근데 강조하는 게 있어요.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한 번 터질 때 터져요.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강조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뮨온시아죠. 이 종목도 지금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러분께서 보시면 얘가 5월달에 상장을 하고 어때요? 얘가 거의 반년 넘게 횡보를 하다가 한 번에 올려버린 거예요. 제가 여러분 말씀드린 게 PI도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 게 언제까지 갈 것 같아요? 저는 결국에 끌어봐야 내년도 초까지만 이렇게 되고 다시 한번 이 고점을 넘기러 갈 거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께서 이 종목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2729-66으로 PI라고 문자 꼭 남기시면 되겠죠. 영상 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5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5월 27일 날에 여러분한테 8시 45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35,000원에서 36,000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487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010-2729-6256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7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